어, 볶다 보면 부서져요, 알아서. 얘를 넣는 이유는 하나예요. 저희 나라 토마토는 맛이 없어요.
음.
그래서 토마토를 넣어야, 홀토마토 유럽종을 넣어야 그 특유의 달큰함이랑 특유의 새콤함이 다 들어가 있어요.
음.
얘가 양식에는 무조건
마늘고기, 그 다음에 샐러리, 토마토.
마늘고기. 어, 네네. 마늘도.
어, 저거 향이 엄청나네.
오레가노 좀만 더 주시면 안 돼요?
네?
감사합니다.
향이 엄청나.
강사님 토마토 들어가가지고 맛있을 거예요.
칼질 제일 못하는데 반찬이 다 했어. 향이 너무 좋아.
아니 저기는 지금 결혼 날짜 잡혔다는 소식을 듣고 왔거든요.
어, 어머, 누구야?
어디요?
누구?
우리 현지쌤, 현지쌤.
현지님, 현지님.
음.
현지예요?
어.
어머, 선생님! 결혼 날짜가 잡혀졌다고요?
아니 제일 어리게 생겨가지고.
그렇지 않아?
남자친구 없어요?
없어요.
어, 소개시켜줄게. 어? 누구든지.
누구야?
봐봐 일단 찾아보게 주변에서.
어, 너무 좋은데?
어. 아 여기도 조용한 선생님 한 분 계셨네. <laughs> 언젠가는 오겠지 하면서. 어 오시겠지.
오시겠지. 인내심 강하시고.
어. 어 아이 아니야?
어, 어, 나도 집중하면 귀 닫는 스타일.
근데 나도 그래요.
소리가 안 들려.
토마토 한두 개만 넣으세요.
조용 조용.
나는 홀토마토 다배추 양파 다 넣어서.
이거 후추 넣었어요? 후추 넣었어요. 쌤이 넣어줬어요. 오! 점점 양이 많아진다.
토마토만 뭉개시고 이제 그냥 계속 끓이시면 돼요.
아, 네.
저도 홀토마토 더 넣을까요?
네. 요거는
더 넣을까?
어 잠시만요.
응.
요거는 만드셨다가 오늘
토마토 더 넣을까 싶어가지고.
신혼부부잖아.
면 언제 삶아요?
면은 이거 좀만 더 삶고요.
아, 네.
갈게요.
별걸 다 찍, 다 찍죠?
너무 너무 더러워가지고
아니요, 깨끗하게 찍고 있어요. 제가 잘 조작해요.
제가 저도 촬영을 하는데 저 촬영할 때는 한 번 싹 치우고 찍고 싹 치우고 찍고 하거든요.
네. 아, 저 지금 가식 떨고 있잖아요, 지금.
아, 네, 맞아요.
맞아요. 다시 털어야 돼요.
한 번 들었는데 이번 수업에서
얼마나 깨끗해. 누가 이렇게 청소해가면서.
아니요, 저거는 9월까지. 근데 적당히 그 식물에 따라 달라요.
아니요, 아니에요. 아직 아니에요.
그냥 적절하게.
이게 토마토랑 샐러리가 어느 정도 익었을 때 넣어야 돼요.
샐러리 괜찮은데?
양대 커피점 가보셨어요?